국방비에만 무려 천조 원을 쓰며 천조국으로 불리는 미국. 당연하게도 세계 국방력 일 위이다 보니 아무도 미국을 공격할 생각은 하지 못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국방력 이외에도 적국이 미국 땅을 침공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미국의 지형을 보시면 그 자체로 강력한 방어 시스템입니다. 일단 양쪽으로 태평양과 대서양이 막아주고요. 바다 근처엔 아팔렌치아 로키 산맥과 같은 높은 산들이 든든히 버티고 있죠. 게다가 미국은 무기들을 전부 미국 땅에서 모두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적들이 둘러싸더라도 군수물자가 끊길 걱정도 없습니다. 심지어 미국 땅 전역에 존재하는 고속도로와 철도 시스템, 그리고 미국 내륙을 관통하는 미시시피 강과 같은 긴 강들은 물자의 완벽한 공급을 지원합니다. 또한 항공우주 강국답게 미국은 이천팔백여 개의 위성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미국은 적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훤히 꿰뚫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강력한 건 아마도 미국 국민들일 겁니다. 총기의 나라답게 모든 국민들이 무장되어 있다 보니 누가 침입하든 그들은 잘 무장한 미국의 국민들을 상대해야 하죠.